아, 제가 이번에 그 도감 마리아 금철화, 도감 마리아 금철화 굉장히 고가죠. 어, 이 녀석 제가 정말 조그마한 거 한 이 센티미터 정도 되는 애기를 사와서 한 삼 개월 정도 키웠는데요. 이만큼 자랐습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 대충 이렇게 나뉘어 보니까 조그맣게 자르면 다섯 개, 크게 자르면 조금 크게 자르면 네 개가 나올 것 같아요. 근데 욕심 안 부리고, 음, 네 개로 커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제가 영상 찍기 전에 제가 깜빡하고 요, 요 멕시코 야생 마리아 요 녀석도 제가 본래 영상을 같이 담았어야 되는데 얘는 제가 영상에 못 담았네요. 자르는 모습을 잘라버렸습니다. 벌써 두 개로 잘랐습니다. 두 개. 자, 그러면 요 도감 마리아 철화 한번 커팅을 해 볼게요. 지금 이 녀석 같은 경우는 이렇게 단이 이제 지금 뽑았는데요. 잠깐 전화가 들어와서 영상을 멈췄습니다. 얘 같은 경우는 이 보면 단이 굉장히 좋습니다. 단이 좋아서 여기 요 라인으로 해서 요렇게 포를 떠도 되는데, 어, 일단 도감 마리아 철화는 제가 처음 다뤄보는 개체고요. 그래서 일단 안전하게 포는 뜨지 않고 세로로 적심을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영상 이제 이어갈게요. 잠시만 기다려 주세요. 자, 여기 보면 이제 칼날이 이렇게 하나는 이렇게 굽었고 하나는 반듯한데, 이렇게 굽은 건 생얼 애들 이렇게 떠낼 때 이렇게 떠낼 때 좀 편하고요. 철화는 이렇게 반듯한 칼날로 이렇게 그대로 찌르는 게 좀 더 좋습니다. 자, 여기 한번 찔러 볼게요. 자, 이렇게 해서 한 조각을 뗐고요. 제가 처음에 얘 진짜 이만한 거 샀어요. 한 삼 개월 전쯤에 요만한 거 사와서 지금 삼 개월 만에 이만큼 키운 겁니다. 도감마리아 철화 굉장히 고가인 거는 다들 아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여기 보시면 여기에 이렇게 딱 또 이렇게 이렇게 나뉘어져 있죠. 단이. 여기를 또 자르도록 할게요. 어차피 이거 들어갈 때 입장 손실은 감수를 하셔야 합니다. 어쩔 수 없습니다. 입장 손실은. 자, 이렇게 해서 두 조각 됐고요. 두 조각 나왔습니다. 자, 요거는 여기서 이제 제가 욕심을 내면 여기 한번, 여기 한번 할 수 있는데 욕심 내지 않겠습니다. 요거는 그냥 붙여놨다가 조금 더 크면 여기를 자르도록 하고, 오늘은 여기를 자르겠습니다. 요 부분, 요 부분을 입장일 손실이 없게 최대한 그래서 그대로 일자로 이래 넣어주시면 이렇게 나뉘어지죠. 자, 요렇게 해서 네 조각을 만들었습니다. 자, 네 조각 만들었고요. 어, 요, 얘는 뿌리가 있고, 얘도 뿌리 있고요. 얘는 <laughs> 한, 한, 한 줄, 한 줄 딸려 나왔네요. 자, 이렇게 어쨌든 한 줄 있고요. 얘는 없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약을 발라서 이제 후처리를 하고, 커팅 후처리를 하고, 그 다음에 어, 한 삼 일? 저는 길게 안 말립니다. 한 삼 일 정도 말렸다가 바로 또박이에 앉히면 뿌리가 굉장히 튼튼하게 나옵니다. 제가 오늘 이거 이제 금, 금밭 이전하면서 어, 뭐라고 해야 되나, 뿌리 이제 애들 한번 보여드릴게요. 요거 씻고, 요거 약 후처리 하고요. 제가 우리 또박이 흙에서 자란 애들 뿌리가 어떻게 나오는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여기로도 약 발라주고요. 여기도 약을 이렇게 발라주고, 여기는 이제 이렇게 되면 여기서 얼굴 다 나옵니다. 다 나오고, 어, 문제없이 잘 자랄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해서 올리고요. 자, 지금 요 녀석 제가, 어, 프랭크 복륜금인데요. 얘 제가 심은 지 한 달, 뿌리가 정말 부실하게 온 애였는데 지금 보이시죠? 뿌리 이렇게 얘도 커팅한 지 한 한 달 정도 됐는데 새 뿌리 색깔 보시면 표시 나죠? 이렇게 하얀색으로 나오잖아요. 요 새 뿌리 난 증거죠. 얘도 커팅한 지 한 한 달. 그리고 얘도 얘랑 같이, 아, 얘는 아니구나. 얘는 요 옆구리에 있는 애를 커팅했었는데, 근데 얘도 지금 뿌리가 엄청 잘 나오고 있고, 요 프랭크 금철화도 받았을 때 뿌리가 없었는데 요 부분이 지금 새 뿌리가 나온 거예요. 살살살살 털어보면 하얗게 이제 뿌리가 나올 겁니다. 그러면 이게 다 여기 이제 또박이에서 자란 거예요. 얘는 뿌리 거의 없던 애를 심었는데 이만큼 나와 있고요. 얘도, 얘들도 뭐 한 한 달, 두 달 이 정도밖에 안 된 것 같습니다. 자, 이게 지금 제가 이제, 어, 백탑이라고 이제 백탑 마리아라고 이제 이름을 짓고, 어, 이제 번식을 이제 준비를 하고 있는데요. 얘는 이제 모주가 될 개체인데, 이제 뿌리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제 오늘 이제 뽑은 애인데, 자, 이렇게 뿌리가 굉장히 이제 좀, 좀 힘이 없다고 해도 뭐 과언이 아니죠. 이렇게 약해 보여요. 딱 봐도. 자, 요 정도인데, 얘를 제가 오늘 심고, 어, 한 한 달 정도 뒤에 요 뿌리가 어떻게 변했는지 영상에 한번 담아 볼게요. 얘는 백탑 마리아입니다. 얼굴 한번 잘 보십시오. 제가 얼굴, 아, 펜이 있으면 마킹을 하면 좋은데, 어, 펜이, 아, 여기 있습니다.
보라, 보라색 펜이죠. 보라색 펜으로 요 끝에 이렇게 별을 하나 그려 놓겠습니다. 그러니까 요게 나중에 뿌리가 어떻게 변하는지 요 보라색 별 친 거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한 달 뒤에. 자, 오늘 일월 일일입니다. 제가 음, 며칠 전 방송에서 여러분들께 말씀드렸죠. 일월 일일 날 엘리자베스 이 녀석들 커팅을 한다고. 그래서 지금 이 두 녀석을 다 커팅을 할 겁니다. 주성 엘리자베스입니다. 주성 엘리자베스, 이렇게 주성은 이렇게 명찰을 다 보내주죠. 그래서 주성 엘리자베스고요. 커팅은 제가 이제 지금 할 건데, 어, 제가 한번 보여드리면서 설명을 좀 드릴게요. 이렇게 옆에서 보면 단이 조금 웃자란 느낌이 들듯이 살짝 있어요. 그러면 얘네들 같은 경우 칼보다는, 칼보다는 낚싯줄이 훨씬 편합니다. 근데 이제 웃자람 없이 따글따글하게 굉장히 두툼하게 자란 애들은 어, 낚싯줄, 요런 애들 말하겠죠. 요런 애들, 요런 애들은 낚싯줄을 넣으면 아무리 이렇게 들, 들어서 밀어 넣어준다고 해도 위아래 입장이 쓸고 들어가요. 그래서 좀 입장 손실이 좀 많습니다. 근데 얘 같은 경우 지금 이렇게 보면 거의 위아래 눌림 없이 잘 자라 있으니까 얘를 낚싯줄을 이용해서 한번 커팅을 해 보겠습니다. 자, 이제 낚싯줄 걸 위치를 대략적으로 이제 판단을 해서 어, 밑에 한 두 단 정도 날, 남길 거예요. 두 단. 근데 지금 얘는 지금 굉장히 지금 낚싯줄로 하기가 좋아요. 위아래가 딱 벌어져 있어서 어, 굉장히 좋습니다. 쭉 당기다 보면 손끝에 이제 느낌이 오거든요. 입장에 쓸고 들어가면 쓸리는 느낌이 나요. 근데 그럴 때는 살짝 이렇게 들어서 넣어줘야겠죠. 얘를 당기고, 네, 다 달려왔습니다. 이 상태에서 낚싯줄을 크로스를 했고요. 당기겠습니다. 자, 끝났습니다. 끝났어요. 딱 보면, 자, 여기 한번 보여줄래? 여기 보면은 위아래 입장 손실 거의 없이 깨끗하게 잘 따졌습니다. 자, 이 녀석을 이제 약을 발라서 이제 후처리를 해주겠습니다. 약을 발라서 살균제를 충분히 발라야지 애들이 세균 오염이 안 되겠죠. 이렇게 발라서 얘는 이제 저 본래 저 S라이트에 잘 안 올리는데 워낙 좀 고가인 애들이라 <laughs> S라이트에 올렸습니다. 자, 두 번째 것도 하겠습니다.
옆에 걸리적거리는 애들 다 치우고요. 얘 같은 경우는 지금 살짝 위아래 눌림이 있어요, 잎이. 그래서 얘는 자르면 어, 입장 손실이 조금 있을 수도 있을 것 같네요. 자, 두 단, 두 단 남기고 하겠습니다. 두 단. 음, 두 단을 남기고 커팅을 할게요. 음, 실을 당겨 보니까 입장 손실은 거의 없을 것 같습니다. 자, 이제 당기겠습니다. 다 들어갔거든요. 당길게요. 음, 입장 손실 없습니다. 손끝에 딱 느낌이 왔어요. 자, 보십시오. 입장 손실 없죠? 눌린 자국, 눌려있던 자국 말고는 하나도 쓸림 없이 깨끗하게 잘 커팅 되었습니다. 여기서 약 발라주고요. 자, 이렇게 해서 건조를 시키면 되겠죠. 자, 이렇게 하면 이제 여기에서 자구가 음, 몇 개가 나올지는 저도 모르겠습니다. 이제부터, 지금부터는 뭐 요 녀석에게 맡겨야겠죠. 그냥 한 욕심 많이 안 내고 세 개씩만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세 개씩. 그러면 제가 투자한 금액 원금은 회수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자, 요렇게 했고요. 아, 제가 오늘 요 녀석도 커팅할 거예요. 음, 옆에 우리 지금 포 뜨는 모습을 보고 싶다고 하셨는데 요 녀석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옆에 지금 <laughs> 저희 매니아님들 옆에서 지금 커팅하는 거 다 보고 계셔서, 제 영상 찍을 때 본래 사람이 없는 데서 찍는데 오늘 굉장히 많은 분들이 계십니다. 얘는 팔팔팔 마리아 철화인데요. 일단 얘를 한 조각을 떼내고, 얘를 한 조각 떼내 볼게요. 얘는 그냥 요대로 그냥 떼내면 되고요. 이렇게 한 조각 나왔습니다. 욕심 부리면 뭐 하나 더 자르도 되겠죠. 일단 오늘 여기 이렇게 자르고, 여기도 요렇게 하나 자르겠습니다. 요렇게 또 조각 나왔죠. 두 개. 제가 볼 때 얘는 한 열 개 정도 나올 것 같습니다. 자, 지금부터 이제 포 뜨기 들어갈게요. 포. 얘는 이제 단이 충분히 높으니까 여기서 이제 칼 들어갈 위치를 잡았잖아요. 그럼 이제 여기서부터 줄기를 따라서 포를 떠 볼게요. 여기 이쪽 좀 잡아줄래? 여기 줄기 보이시죠? 줄기. 요 줄기를 따라서 이제 쭉쭉쭉 칼을 밀고 들어가면 됩니다. 그러면 포뜨기가 되겠죠? 이렇게 하나 떴고요.
또 이제 여기 보면 안에 줄기 보이죠? 그럼 줄기 따라 계속 가는 거예요. 줄기 따라 이렇게. 그러면 이렇게 똑똑똑 떨어져 나옵니다. 갈라져 있기 때문에 제가 몇 번 설명드렸죠. 이제 철화 같은 경우는 이 통판이 아니고 성장점이 이렇게 가지로 되어 있어요. 이렇게 가지로. 여기서 이렇게 칼로 들어가는 거예요. 그럼 여기서 딱 잘라서 요거 뜯어내고 이렇게 들어가서 떼내고 요런 느낌입니다. 여기서 또 보면 여기에 또 줄기가 있거든요. 요렇게 밀고 들어가면 이렇게 여기서 딱 끊어지는데 나오죠. 안에 깍지 있습니다. 깍지 먹고 살려고 붙어 있네요. 자, 또 여기도 보면 여기는 이제 요렇게 말려 올라갔잖아요. 근데 판이 요렇게 돼 있죠. 그럼 여기는 여기서 또 마찬가지 요렇게 요렇게 밀고 올라가면 이렇게 떨어지죠. 여기도 마찬가지. 여기서부터 이렇게 또 가지가 형성돼 있죠. 그럼 요 가지를 따라 들어갑니다. 또 이렇게 요렇게 위에 한번 보고, 그럼 이렇게 또 똑 떨어지죠. 그 다음에 여기도 마찬가지 요 줄기 판, 요 판을 따라서 가는 겁니다. 그러면 아, 이게 옆으로 뻗었네. 제가 방향을 잘못 잡았습니다. 자, 이렇게 잡고요. 여기도 요 줄기 따라 이렇게, 자, 이렇게. 요 녀석은 지금 요 부분은 살짝 아파요, 좀 애가. 그래서 여기는 그냥 두겠습니다. 여기 이렇게 떼내면 이렇게 깍지 있는 애들 보이거든요. 깍지도 좀 제거해주고. 자, 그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얘를 두면 이제 요 잎 하나하나 하나가 이제 성장점이 되겠죠. 그러면 여기서 이제 꼬물꼬물꼬물꼬물 나와요. 나오면 어떻게 나오는지 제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얘도 포 뜬 애거든요. 그럼 요렇게 이렇게 하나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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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오고, 밑에서도 이렇게 막 바글바글바글하게 나오죠. 지금 얘 같은 경우는 한 열다섯 개 정도 대략적으로 봤을 때 그렇게 보입니다. 근데 철화를 포를 떴을 때 단점은 어, 쌩얼 얼굴이 나오기도 하고 그 쌩얼이 철화로 가기도 하는데, 단점은 얘 얼굴들이 작습니다. 크기가 일반들 이제 일반 창들을 포 떴을 때보다 작게 나와요. 그래서 이 작은 아이들을 키우는데 시간과 노력이 또 허비가 됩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마치겠습니다.